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8살 된 김철수입니다. 저는 평생 은행에서 일했습니다. 지방 중소도시 출신으로 대학 졸업 후 지역 은행에 입사해 33년간 근무하다 은퇴했죠. 아들 둘을 키웠는데 두 아이 모두 좋은 대학에 보내고 싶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자식 교육에 올인하는 게 부모의 도리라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던 것 같습니다. 우리 큰아들은 의대에 보내고 작은 아들은 미국 유학을 보냈으니까요. 두 아들 모두 지금은 자리 잡고 잘 살고 있습니다. 큰아들은 서울에서 개원의로 일하고 있고 작은 아들은 미국 IT 회사에 취직해 그쪽에서 가정을 꾸렸죠. 겉으로 보기엔 부모 노릇을 잘한 것 같지만 이제 와서 후회가 밀려옵니다. 왜냐하면 자식들 교육비로 재산을 거의 다 써버린 탓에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거든요. 제 인생을 돌아보면 지방은행에서 차장까지 올라가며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안정적이었고 아내도 초등학교 교사로 일했기에 맞벌이를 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검소하게 살면서 자식 교육에만 모든 것을 쏟았어요. 그러다 보니 정작 우리의 노후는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큰아들이 의대에 들어갔을 때가 기억납니다. 의대 등록금이 얼마나 비싼지 아시나요? 일반 대학의 2배는 넘었죠. 게다가 의대생들은 공부에 집중해야 하니 아르바이트도 못합니다. 매달 생활비도 꽤 보내줬어요. 작은 아들은 고등학교 때부터 유학 준비를 했습니다. 영어 학원비만 해도 만만치 않았는데 미국 대학에 합격한 후에는 더 큰 비용이 들었죠. 미국 대학 학비와 생활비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때는 정신없이 돈을 보내기만 했네요. 은행에서 받는 월급과 아내의 교사 월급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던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고 나중에는 아파트를 팔아 전세로 이사했습니다. 퇴직 후에는 퇴직금 대부분을 자식들에게 보냈습니다. 큰아들이 전공의 생활을 마치고 개원할 때 시드머니가 필요했고 작은 아들은 미국에서 집을 구할 때 도움이 필요했거든요. 그 당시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식들이 잘 되는 게 부모의 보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68살이 된 저는 그 선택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10년이 지났는데 국민연금으로는 생활이 빠듯합니다. 제가 받는 국민연금은 월 115만 원 정도고 아내는 교직원 연금으로 월 260만 원을 받습니다. 둘을 합치면 375만 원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는 지금이 아닙니다. 문제는 앞으로 10년, 20년 후의 삶입니다. 노인이 되면 의료비가 많이 듭니다. 저는 고혈압과 당뇨가 있어 매달 약값으로 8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아내는 아직 건강하지만 나이가 들면 누구나 병원 신세를 지게 마련이죠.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자가가 아닌 전세에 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세 가격은 계속 오르는데 우리의 노후 자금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언젠가는 월세로 전환해야 할 텐데 그렇게 되면 생활비가 더욱 빠듯해질 겁니다. 가끔 친구들을 만나면 그들의 노후 생활이 부럽습니다.
대부분 자식 교육에 적당히 투자하고 자신들의 노후도 챙겼더군요. 자기 집에 살면서 취미생활도 즐기고 때로는 해외여행도 다닙니다. 반면 저희 부부는 여행은커녕 외식도 자제하며 절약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 몸이 안 좋아 큰 병원에 갔는데 MRI 검사비가 너무 비싸서 놀랐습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어도 본인 부담금이 35만 원이나 나왔어요. 그런 검사가 자주 필요해지면 어떻게 감당할지 걱정됩니다. 자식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고민했지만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큰아들은 개원의로 겉으로는 잘 살지만 병원 운영비와 대출 상환으로 여유가 없다고 합니다. 작은 아들은 미국에 살다 보니 물리적으로도 멀고 자기 가정도 꾸려야 해서 부담스러울 겁니다. 무엇보다 자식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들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고 해서 그들에게 같은 것을 기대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 선택이었으니 책임도 제가 져야죠. 어느 날 밤 아내와 이런 고민을 나누었습니다. 아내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더군요. 여보, 우리가 너무 자식들한테만 올인한 것 같아요. 그래, 나도 그 생각을 많이 해. 지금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지만 앞으로 10년, 20년 더 살아야 하는데 걱정이에요. 나도 알아. 특히 의료비가 많이 들어갈 텐데. 결국 우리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우선 지금 살고 있는 전세 대신 좀 더 작은 주택으로 이사를 고려하기로 했습니다. 남은 전세금으로 조금이라도 투자해 수입을 늘리려고요. 또한 제가 아직 체력이 남아있을 때 일자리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은행에서 일했던 경험을 살려 파트타임으로 일할 수 있는 곳을 알아보았습니다. 다행히 지인의 소개로 지역 신용협동조합에서 주 3일 하루 4시간씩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월급은 90만 원 정도지만 그래도 도움이 됩니다. 아내도 퇴직 교사를 위한 방과 후 학습지도 프로그램에 참여해 약간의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력하면서도 미래에 대한 불안은 여전합니다. 특히 건강이 더 나빠져서 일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의료비는 어떻게 감당할지 걱정됩니다. 친구 중 한 명은 비슷한 상황에서 자식들과 함께 살기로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도 각자의 삶이 있고 우리 세대와 달리 경제적 여건도 좋지 않습니다. 집값은 계속 오르고 취업은 어려워지고 자기 가정을 꾸리기도 쉽지 않은 시대가 되었으니까요. 얼마 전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노인성 질환 관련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장기요양보험에 대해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요. 나중에 거동이 불편해지면 요양원에 가야 할 수도 있으니까요.
요양원 비용을 알아보니 정말 만만치 않더군요. 민간 요양원은 한 달에 200만 원 넘게 들고 국공립이라도 100만 원 이상 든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면 그 두 배죠. 이런 현실을 보면 자식에게 모든 걸 바친 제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 의문이 듭니다. 물론 자식들이 잘 되어 보람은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 준비 없이 오직 자식 교육에만 올인한 것은 실수였다고 생각합니다. 균형이 필요했는데 그걸 깨닫지 못했죠. 한편으로는 자식들이 경제적으로 성공해서 부모를 모실 거라는 기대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했고 자식들에게 그런 부담을 주는 것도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젊은 세대들은 우리 때보다 더 힘든 환경에서 살고 있으니까요. 요즘 들어 많이 생각하는 것은 부모로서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부담 없는 부모가 아닐까 하는 겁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스스로 노후를 책임지는 부모야말로 진정한 효도가 아닐까요? 얼마 전 작은 아들이 미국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건강은 어떠세요? 혹시 생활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신지? 아들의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잘 지내고 있어. 너희 걱정하지 마. 전화를 끊고 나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좋을까? 아니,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해결해야 합니다. 다음 날 아내와 함께 노인복지관에 방문했습니다. 노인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 제도가 있다고 해서요. 거기서 기초연금에 대한 정보도 얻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국민연금과 교직원연금을 합치면 기초연금 대상자가 되지 않더군요. 복지관에서 만난 상담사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도 알려주었습니다. 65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다고 해서 관심이 생겼습니다. 얼마 전부터는 앞으로 살 곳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 계약이 내년에 만료되거든요. 전세금이 오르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아니면 차라리 작은 주택을 사는 게 나을지 고민됩니다. 한편으로는 요즘 인기 있다는 귀촌도 생각해 봤습니다. 시골에 가면 집값이 훨씬 저렴하고 텃밭도 가꿀 수 있잖아요. 하지만 나이 들어 의료시설과 멀어지는 건 위험할 수도 있고요. 어느 날은 TV에서 노후 자금을 위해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프로그램을 봤습니다. 집을 담보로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 제도인데 우리는 자가가 없어 해당되지 않았죠. 그때 정말 우리 아파트를 팔지 말고 지켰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한 번은 큰아들 내외가 명절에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집이 좁다며 불평했죠. 전에 살던 아파트가 넓고 좋았는데 왜 이사 왔냐고요. 그 순간 마음이 아팠습니다. 설명하자니 길고 설명 안 하자니 속상하고 며느리가 아이들을 다독이며 데려갔지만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을 위해 희생한 것이 부끄러운 일은 아닌데 왜 이렇게 서글픈 마음이 드는 걸까요? 며칠 전에는 동창회에 다녀왔습니다.
다들 비슷한 나이에 은퇴했지만 노후 생활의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자기 집에 살며 취미 생활을 즐기는 친구들이 부러웠어요. 한 친구는 골프를 치러 다니고 또 다른 친구는 해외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반면 저는 생활비 걱정에 외식도 부담스러운 상황이니까요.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좀 더 균형 있게 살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아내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후회하진 말아요. 우리는 그때 최선을 다했잖아요. 맞아. 그땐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우리 아들들이 잘 되어서 다행이에요. 어떤 부모들은 그렇게 희생해도 자식이 잘 안 풀리는 경우도 많잖아요. 아내의 말에 위안을 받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걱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은퇴자를 위한 재정 상담 프로그램에 참석했습니다. 거기서 만난 재정 상담사는 우리 같은 경우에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소액으로 투자를 시작해보세요. 전세금의 일부를 안전한 채권형 펀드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건강할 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세요. 은행 경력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가 분명 있을 겁니다. 상담 후에 아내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의 노후 계획을 다시 세워야 했습니다. 첫째, 남은 5년간은 최대한 일을 해서 추가 수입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둘째, 전세 계약이 만료되면 좀 더 작고 관리비가 적게 드는 곳으로 이사하기로 했습니다. 셋째, 남은 자금으로 안전한 투자를 시작해 조금이라도 수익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넷째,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더 이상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선택을 후회하기보다는 남은 인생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살 것인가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자식들을 위한 희생이 결코 잘못된 것은 아니었지만 균형을 찾지 못한 점은 인정해야겠죠. 요즘은 퇴직 후 취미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지 않으면서도 즐거움을 주는 활동이라 좋아요. 동네 문화센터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강좌를 듣고 있는데 같은 처지의 친구들도 만나고 재미있습니다. 아내는 손뜨개를 배워서 손주들 선물도 만들고 이웃들과 함께 모여 수다도 떱니다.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는 중이지만 경제적인 불안은 여전합니다. 가끔은 밤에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앞으로 10년, 20년 후에 우리가 건강이 악화되면 어떻게 될까? 요양원 비용은 어떻게 감당할까? 이런 걱정이 밀려올 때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하지만 지금에라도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노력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우연히 마트에서 큰아들 가족을 만났습니다. 명절이 아니면 잘 보지 못하는데 반가웠죠. 손주가 할아버지 집에 놀러 가고 싶다고 해서 주말에 오기로 했습니다. 집에 와서 아내에게 말했더니 너무 좋아하더군요.
손주들이 오면 집이 좁아도 즐겁습니다. 그런데 손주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우리 아빠는 큰 집에 살고 할아버지는 작은 집에 살아요? 순간 대답하기 어려웠습니다. 아이의 순수한 질문이었지만 가슴 한편이 아팠어요. 할아버지는 너희 아빠가 좋은 학교 다니도록 도와줬단다. 아, 우리 아빠가 의사 선생님이 될 수 있게요? 그렇지. 그래서 지금 아빠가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잖니. 손주는 그 말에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저는 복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잘한 걸까요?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자식들이 조금 덜 좋은 학교를 나와도 제 노후가 안정적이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흔히들 자식 농사 잘 지었다고 하지만 정작 부모의 행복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저는 이런 경험을 통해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첫째, 자식 교육에 투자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자신의 노후까지 희생할 필요는 없습니다. 둘째, 아무리 자식이 잘 되어도 부모의 노후는 부모 스스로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 행복은 물질적인 풍요만으로 오지 않지만 기본적인 경제적 안정은 필요합니다. 이제 저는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비록 경제적으로는 넉넉하지 않지만 아직 건강이 있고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아내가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앞으로의 삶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되 우리의 삶도 소중히 여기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가끔 자식들이 도움을 주겠다고 하지만 가능한 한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부모로서의 마지막 자존심이자 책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글을 읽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식을 위한 희생은 아름답지만 자신의 노후도 함께 준비하세요. 균형 잡힌 삶의 계획이 필요합니다. 자식들은 결국 자신의 길을 가고 남는 건 부부 둘뿐입니다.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젊을 때부터 계획하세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후회하지만 여러분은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식 사랑도 중요하지만 자신을 위한 사랑도 잊지 마세요. 그래야 진정한 행복이 찾아올 테니까요. 감사합니다.